살수대첩의 영웅. 그런데 승리 직후 그는 기록에서 사라진다. 출생 연도도 없고 가문도 모르고 그가 어디서 태어났는지도 모른다. 우리가 아는 건 단 하나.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 그날의 전쟁 기록뿐이다. 그의 기록이 지워진 이유. 역사에 남지 않은 마지막 페이지를 우리가 직접 추론해야 한다. 육백십이 년 동아시아 최강이라던 수나라의 별동대 삼십만 대군이 평양으로 밀려들었다. 그때 모두가 패배를 예상한 그 전쟁의 흐름을 주도한 사람이 있었다. 지형을 읽고 보급을 끊고 적을 지치게 만든 전략의 설계자. 살수에서 제국의 군대를 무너뜨린 고구려의 영웅 을지문덕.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다. 살수대첩이라는 동아시아 최대 전쟁에서 역사를 바꿀 만큼의 공을 세운 장군임에도 불구하고 을지문덕의 출생 연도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다. 그가 어느 가문 출신인지, 어떤 배경을 가졌는지, 심지어 어디서 태어났는지조차 알 수 없다. 우리가 아는 그의 삶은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이 전부다. 전쟁의 한가운데에 갑자기 등장했고 전쟁이 끝나자 그는 마치 흔적을 지운 듯 사라진다. 왜일까? 고구려의 공식 기록은 나라가 멸망할 때 나당 연합군에 의해 거의 전부 파괴되었다. 국가문서, 관청기록, 왕실자료. 고구려가 남긴 수백 년의 기록이 전쟁과 약탈, 불길 속에서 사라졌다. 그나마 남아있는 사료들은 신라가 주도한 삼국통일 과정에서 신라 중심 서술이 우선되었고 고구려 장군의 공적을 자세히 기록해야 할 이유도 없었다. 그리고 당나라 역시 을지문덕을 기록할 동기가 없었다는 것. 살수대첩은 수나라에게는 치욕의 역사였고 당나라에게는 고구려 장군을 굳이 서술하고 싶지 않았다. 그 결과 살수대첩 이후에 을지문덕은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진 인물이 되어버렸다. 그의 마지막, 지금도 빈 페이지로 남아있다. 남아있는 기록은 여기까지. 이제부터는 상상인류의 방식으로 빈 페이지를 추론해본다. 그렇다면 살수대첩 이후 사라진 을지문덕의 마지막은 도대체 어떻게 되었을까? 기록은 사라졌지만 그 빈 공간을 들여다보면 고대 국가의 권력 구조 속에서 충분히 가능한 여러 추론이 따라온다. 첫째, 정치적 견제와 숙청. 고구려는 오부 귀족연합 체제였고 왕보다 귀족과 대대로의 힘이 더 강했던 나라였다. 전쟁에서 너무 큰 공을 세운 장군은 언제든 위험한 존재가 되었다. 을지문덕의 승리로 인해 귀족 세력의 경계를 샀을 가능성은 높다. 둘째, 전쟁 후 자연스러운 은퇴. 고구려는 장군의 말년을 기록하는 케이스가 없었다. 전투가 끝나면 그들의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지는 경우가 흔했다. 그 역시 전쟁 후 조용히 물러났을 수도 있다. 셋째, 정보 기밀성. 고구려는 북방 방어국가였고 군사 기밀을 철저히 숨기는 나라였다. 국가 전략을 설계한 인물의 말년을 의도적으로 기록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다. 넷째, 은둔 혹은 자연사. 고대 인물의 마지막이 기록에 남지 않는 건 드문 일이 아니었다. 마지막으로 의도적 암살. 고구려 후반의 권력투쟁을 떠올리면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도 아니다. 그중 가장 신빙성이 높은 가설은 바로 정치적 견제와 숙청이다.
고구려의 권력 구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랐다. 겉으로는 왕이 나라를 다스렸지만 실제로 국정을 움직인 힘은 귀족들에게 있었다. 그 귀족 세력을 대표해 정치와 군사 전반을 통솔한 사람이 바로 대대로였다. 왕은 형식적으로는 최고 통치자였지만 현실에서 더 큰 힘을 가진 존재는 왕이 아니라 귀족과 대대로였다. 이 구조에서 전쟁에서 너무 큰 공을 세운 장군은 언제든 견제의 대상이 된다. 살수대첩 이후 을지문덕의 이름은 고구려 전역에 울려 퍼졌다. 외적을 물리치자 내부의 적이 보이기 시작한다. 계루부 왕족과 나머지 귀족 세력의 눈에 그가 들어왔다. 나라를 지킨 공신이지만 권력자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존재. 권력은 공을 무서워했다. 그래서 영웅은 언제나 정치의 희생양이 된다. 을지문덕은 그렇게 조용히 지워졌다. 상상인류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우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